안녕하세요, 무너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우편이 왔는데 일단 김윤지님이 보내신 거라고만 써져 있어서 어느 분께서 보내신지 잘 모르겠거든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안전배송 동송 뜯어주셨습니다. 어, 이렇게 하는데 흑임자 영수증 떡메모지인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분실된 줄 알았는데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도착한 거죠. 거의 포기하고 포장을 진짜 너무 꼼꼼하게 해주셨고, 제가 이전 이번 새로 나온 버전 좋긴 하지만 원조 버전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원조 버전을 이렇게 왔습니다. <laughs> 원조 버전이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거든요. 그 다음에 먹거리, 제가 좋아하는 로투스 음, 과자 보내주셨고 마이쮸도 보내주셨어요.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뭐가 많이 왔는데 먼저 이렇게 영수증 이렇게 써주셨고, 대박. 아 진짜 싸게, 진짜 싸게, 와 진짜 싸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진짜 구하고 있었거든요. 우와, 이거 보세요. 우와, 물을 좀 건 아직도 고민 중이시래요. <laughs> 아, 이렇게 후기 남겨달라고 이렇게 편지도 써주셨고요. 아, 준이님 쿠폰 너무 귀엽다. 귀여워. 이렇게 보내주셨고, 진짜 먹거리는 정말 잘 먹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준이님께 물품이 왔고요. 진짜 분실되고 분실된 줄만 알았었는데 와가지고 오, 되게 기분이 신기하네요. <laughs> 잘 쓰도록 하겠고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.